아,
현대 형한테 욕 먹었다고 멘탈 나간 거 아니지? 현대 형한테 욕 먹어서 멘탈 나간 거 아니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승부차기 내가 무조건 1번이었는데.
아, 승부차기 내가 마지막이었는데. 아, 씨.
아, 진짜 저기도 에이스다.
넣었어요, 넣었어요, 넣었어요?
아, 넣었어.
아,
저기도 에이스다.
어, 너무 추워. 팔이 떨려. 너무 추워서 니가 찍어.
뭐 좀 입어라.
없어요.
아, 미안하다. 내가 너무 쉽다.
잘하자.
아, 까비.
<laughs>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패널 경력 11년 차! <laughs> 아, 옛날에 한번 못 넣은 적 있는데. 근데 나분이 형은 워낙 많이 차가지고 넣은 적도 없고. 못 넣은 적도 있어.
살짝 아프네.
아, 근데 승부차기 진짜 오랜만에 한다.
키가 크다.
Nice!
아, 나이스!
Easy easy!
아유, 허리 통증이네.
허리 안 좋으시는 것 같은데?
아유.
<laughs>
아, 키가 키가 큰데.
키는 존나 큰데, 근데 진짜? 85 될 것 같아.
약간 부담 줘볼까? <clears throat> 연세회장,
야.
연세회장이 패널은 근데 잘 찰 거야.
막나? 막나? 막나?
나이스!
어! 아! 까비야.
와, 말도 안 돼. 와, 씨발.
아, 뽀록이다.
괜찮아, 괜찮아. 다음 건 막는다 이러면.
아, 기 죽었다, 기 죽었다.
사과. 미친놈아 진짜.
왜요?
미친놈아 진짜라는 거?
<laughs>
아, 저 새끼 씨발 1학년 때 저 새끼가 참 패널 아직도 안 떨어졌는데.
임세혁? 임세혁?
오!
오!
아, 먼저 안 떴으면
오.
현준아, 이번엔 안 뛰어 차네.
아, 현진이 형이구나. 아, 세혁인 줄 알았어.
이번엔 땅볼로 차네.
아, 그냥 뭔가 저분 그냥 후려 깔 것 같은데.
아, 다 넣네. 이거 못 넣을 것 같아. 못 넣을 것 같아.
누가 한 명이 먼저 공중으로 날려야 돼.
안 될 것 같아.
승민이 형 얼굴 맞고 쓰러지시는 거 아니겠지?
날아갈 것 같아. 날아갈 것 같아.
날리자, 날리자, 날리자.
날아간다, 날아간다. 근데 승부차기 때,
나로호! 아유.
아, 잠깐만, 씨발.
아유,
와, 개잘 차버리고. 근데 승부차기 때 어쩌다가 키퍼가 부상 먹으면 어떻게 돼?
진짜 11번까지 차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나?
바꾸지 않아.
그러면 무슨 규칙이 또 따로 있어?
임세혁이? 임세혁이?
키퍼는
임세혁 따위가?
그 스쿼드에 3명인가 4명까지 있잖아.
3명 아니야? 3명?
세 명 있는데 이제 두 명이 부상이야?
어, 추워.
그러면 한 명을 이적 시장 아니어도 영입할 수 있어. 와!
와! 우와! 우와!
야, 이 미친 새끼야!
와, 개새끼야!
미친 새끼야!
아, 이거 그냥 손 툭하면
와, 씨발.
막았다 생각했나 봐.
저걸 먹히네 쟤도.
와, 저 미친놈이네, 저거.
근데 승민이도 그렇고 이제 몸이 더 안 움직이니까 들어가나? 이러고 있어.
아.
처음에. 들어가나? 승민아, 이번엔 막자!
화이팅!
아, 오래 서 있으니까.
이번에 마지막 키커. 아, 얘가 4번이다. 아,
오,
얘네 다 존나 괜찮은데?
존나 잘 찬다.
아, 왜 이렇게
존나 잘 차네.
아까 그걸 넣었어야 되는데. 아, 원동이 저 새끼 존나 불안한데?
다 구석으로 차서.
아, 저 새끼 존나 불안한데?
그냥 원동형 잘 차.
그니까.
아, 오늘 근데 똥볼 많이 차가지고 불안한데?
야, 한현준이 패널도 못 넣을 거라고 생각 안 하잖아. 근데 못 넣는다고 패널. Nice!
와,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잘한다!
야, 16년이랑 다른데?
몇 시지?
그러게, 어이, 뭘 4대4야. 5대4야, 5대4 지금.
그냥 남훈이 형도 아, 남훈이 형이 아니라 남준이 형도 온다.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남준이 형 골대 맞고.
나도 온다.
응, 씨발.
<laughs>
근데 그 경기랑 다른 경기 아니야?
뭔가 이렇게
남준이 형 원형.
아니야, 다 NW.
넘어가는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 지금?
지금 5대 4죠, 5대 4죠.
5대4. 못 넣으면 이겨.
뭔가 날릴 것 같은데?
못 넣으면 이겨.
뭔가 날릴 것 같은데?
막으면 이긴다!
승민이 형 화이팅!
1호 학번! 아!
아, 까비, 아.
아, 씨.
아깝다. 아.
<laughs> 도현대! <laughs> 도현대까지 갔어.
<laughs>
아, 씨발.
팀장 6번이야?
저 형 존나 자신감 없다고.
형 오늘 안 차신다 했었는데?
아, 저 새끼. 아, 못 넣을 것 같아. 아, 씨. 제발. 넣어줘. 제발, 제발.
어우, 오.
아, 가볍다, 가볍다!
오!
이거는 먼저 떠도 못 막는.
아, 존나 잘 찼다.
와, 그냥 이런.
가볍다, 가볍다!
저렇게 세게 쳤다, 와.
저런 애가 원래 못 넣어. 저렇게 경기 내내 싸우고 막 잘하던 애가 못 넣어.
저 허약 뛰는 새끼. 여기 있던 새끼 있어.
저기, 여기다가 저쪽 밑에. 아유.
야, 막으면 끝이야, 막으면!
지웅 형한테 바이스라고 한 게 이렇게 승부골이 되나. 지웅 형까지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왼발잡이, 왼발잡이.
아, 까비, 아, 존나 아깝다. 아, 존나 아깝다.
아, 손석이,
아, 푸국이 형이었으면 이거 정확하게 막았어.
아, 근데 그 뽀로골 두 번 진짜, 와. 진짜 쌤쌤이라서 다행이다. 아, 씨발.
아, 안 불안하냐, 안 불안하냐.
어, 약간 불안한데?
얘는 괜찮을 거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잘 차요. 아유, 피파야 뭐야?
아, 나 모든 게 다 불안하네, 지금.
못 차는 사람이 없네. 다 잘 차네.
야, 막으면 끝이다!
아, 씨발. 야, 진짜 오늘 안 뛰길 잘했다, 씨발.
두 명 못 찼잖아. <laughs>
진짜 안 뛰길 잘했다.
야, PK 찰 뻔했어, 들어갔어.
그니까요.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요?
다신 차고 싶지 않거든.
평생 안주거리 될 뻔했어요.
CYK 아직도 욕먹잖아. 아, 존나 잘 찬다.
아, 까비.
쟤는 몇 번을 저걸 뛰는 거야.
박용인가, 박용인.
아, 뭔가 한번 막을 것 같은데, 승민이 형.
아, 용박이, 우리 때 용박이 존나 다 막았었는데, 씨발. 키퍼 대전이었는데. 그때 연세대. 아, 연세대가 아니라 1위. 그래, 너가 못 넣은 게 1위가
아, 막판에 아니야. 총장배야, 총장배. 민국이 형이 키퍼였어. 내가 씨발 그걸 믿겠냐? 어?
용박은 잘 차. 잘 차.
나이스!
가볍다.
몇 번이야?
8번 아니야?
8번?
8번?
와.
8번.
야, 이번에도 막으면 끝이다!
아. 손 시려워요.
나 그 40분 동안 찍었어.
배고파요. 아, 8분 찍어도 손 존나 싫은데?
이러고?
지금이다, 지금!
야, 영상 보면 이거 영상 막 흔들릴 걸요. 저도 떨고 있어가지고.
<laughs>
야, 다음에 손떨방 기능 있는 걸로 가자.
아, S10 샀어야지. 못 넣을 것 같아. 아, 뭐야.
와우.
아.
아, 뭐야. 왜 얼었어, 쟤?
와, 조용까지 왔어. 아, 씨발.
<laughs> 와, <laughs>
뭐야. 뭐야, 저 형. 와, 내가 가라 그랬는데. 아, 에반데?
두 번이에요?
못 넣을 것 같은데?
진짜나.
민성이 형 빼고 다 차신 거예요?
민성이랑, 승민이.
승민이 형.
아.
아, 강민성, 저런 자신감 없는 애들한테, 자신감 없는 애들까지 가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어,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coin, one coin!
오케이!
One 코, one 코! One coin!
One coin, one coin!
먼저 뛰어서 먼저.
Nice one coin!
나이스!
One coin!
One coin 더! <laughs> 씨발.
저 왜 먼저 움직여서 그런가요?
어,
아.
발 먼저 뛰었어, 발 먼저 뛰었어. 아, 긴장했다.
아.
아, 씨발. 형, 가볍게.
제발, 제발.
Nice!
아, 나이스!
Nice!
나이스!
아, 씨발. 아. Two coin!
형 미쳤어요!
One 코 나이스! 미친.
아.
춤이 나와, 씨.
<laughs>
존나 하다가 이제 알았어.
저번에 그 우리 U21인가?
아, 맞아요.
거기서도 이거 존나 나왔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와, 씨발. 두 번까지 가고 있어. 여주왕.
야, 이 새끼야.
야, 줄 서, 줄 서, 줄 서. 야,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춤이 나와, 이 형. 와, 이 형 저기서 내가 보냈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씨. 와, 씨. 와, 존나 쫄렸어. 와, 씨.
야, 뭐야, 뭐야, 뭐야.
잘했어, 잘했어.